노몰벳 플리즈. 네, 안녕하세요. 화가입니다. 네, 지금 저는 시가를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. 사실 저는 시가를 한번 배웠는데 한번 또 시가를 맛보고 싶어서 지금 여기 시가 배운 장소에 왔습니다.
겉담배 하면 안 돼.
알따 옆에서 알따님이 지금 뭐 시가에 불을 뻐끔뻐끔 붙이고 있는데, 네, 잘 붙었나?
겉담배.
네. 자, 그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근데 형님, 이 필리핀에서 시가를 피면서 크립스 같은 걸 한다는 말씀이죠? <laughs> 지금 이거 목소리에도 뭔가 지금 나오면 안 되는 그런 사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지금 저에게 긍정의 표시를 해줬는데, 이 시가를 물고 그 크랩스밖에 안 돼요? 뭐 아니면 뭐 바카라나, 모든 게 다 돼요?
모든 게 다 되지.
필리핀에서? 근데 마카오는 금연 정책 때문에 그 구장 내에선 이 흡연이 안 되거든요. 자, 그럼 우선은
독담배 피지 말라고. 겉담배는 겉담배.
카지노 게임을 하면서 이 시가를 물고 여유롭게 뭐 조급함 없이 그런 게임을 하면 조금 더 gambler에게 유리하게 게임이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이제 시가 영상을 한번 촬영 중에 있습니다.
그러니까 입 안에서 풍미를 느끼는 거야, 풍미. 절대로 겉담배지.
우선은 형님 이걸 뭐라고 하죠? 커팅? 그냥 커팅기에? 영화에서 보면 이거 나쁜 놈들이 이렇게 손가락 넣어갖고 너 잘못했어 안 했어? 자르는 그런 느낌인데. 자, 우선은 이 시가입니다. 쿠바산이에요.
좋았어.
아, 쿠바산. 우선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
몬테크리스토.
네?
몬테크리스토.
몬테크레솔?
몬테크리스토.
몬텔크리소.
몬테크리스토. 이게
아, 크리스토. 잠깐만요. 아, 몬테크리스토.
쿠바산.
아, 네, 쿠바산입니다. 자, 우선 그러면 이 커팅기로 우리가 이제 입에다 문을 이쪽을 좀 잘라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 조금 굴곡이 생긴 이 부분을 없애주면 돼요. 그래서 과감하게 한 방에 실패한 느낌. 아, 잘 잘랐습니다. 네, 이 부분, 네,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이거 이 부분. 딱 하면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잘라서, 네, 잘라서 이게 했습니다.
손가락 자르지 마시고.
네, 하고 그다음 이제 여기다 이제 불을 붙여야겠죠. 이제 불을 붙이려면 형님 원래는 그냥 일반 라이터가 아니라 그 나뭇잎 뭐죠?
턱. 원래 나무에도 붙이는데 그냥 이걸로 붙여.
네네, 이걸로 붙이겠습니다. 네, 붙이는데 이 지파 라이터입니다. 켰죠? 네, 불 났습니다. 와. 그래서 이제 이 앞부분을 조금 살짝, 그쵸, 타듯이 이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태우면 돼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 딱 이렇게 좀 살짝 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요.
겉담배 하지 말고 입에서 풍기. 내가 보내줄게. 이거를
이렇게 좀 태우다 보면 이 시가가 이 부분이 조금 빨개지는 부분이 있어요. 빨개지는 부분이 있으면 이 불이 붙었다는 뜻이죠.
가끔
맛이 어때? 필만 하나? 맛있다?
아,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지금 이렇게 저 불이 붙었습니다. 지금 빨갛게.
확 들어왔다가 그다음에 풍미를 많이 들고 그냥 속담배 절대 하면 안 돼.
자, 그러면 시가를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
이거 뱉는 거야.
뭔가 이렇게, 아이고, 꺼졌네요. 다시. 아, 뜨거워.
빨아야지.
네. 근데 이게 시가는 이제 담배처럼 건방지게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,
맛있.
겉담배로 피면 됩니다. 겉담배. 이거 속담배 피면 난리 나죠? 조대푸죠, 조대푸.
나 세 번 물었는데 세 번.
폐가 조대푸.
세 번.
아, 이거 이렇게 일반 담배처럼 피면 안 되고, 그냥 겉담배로 저처럼 하면 됩니다. 자, 화가 따라해 보십시다. 화가. 자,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일반 담배처럼 이렇게 건방지게 피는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여유롭게. 자, 여기 다리 한쪽 꼬고 또 담배를 또 쳐다보면 안 돼요. 담배 이렇게, 담배 필 때 이렇게 담배 쳐다보는 게 아니라 지긋하게 좀 먼 곳을 쳐다보면서. 대부 느낌 납니까?
이렇게 잡아야 돼.
큐거리.
아, 그렇죠. 네. 담배를 큐거리 잡듯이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, 담배 피듯이 잡는 게 아니라 큐거리 잡듯이 딱. 질러 주사위 좀 갖고 와봐. 주사위 좀 던져보자. 네, 시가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잠깐.
왜?
<clears throat> 필리핀에서 시가 피면서 게임할 수 있는 거?
오, 그럼 모든 게임을 다 할 수 있다니까?
아, 그래요? 아.
네. 네.